안녕하세요. 와인 마시는 남자입니다. 오늘의 와인은 Julien Brocard Boissonneuse Chablis 이천이십 빈티지입니다. 공식 홈페이지는 브로키아 닷 에프알이며 돌아가면 큼직하게 찍혀있는 무당벌레가 반겨줍니다. 유기농이랑 바이오다이나믹 농법의 선두주자라고 하는데 진딧물을 잡아먹는다라고 통상 알려져 있는 이 무당벌레를 전면에 보여준 그런 모습이랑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와이너리의 역사를 보여주는 페이지에서도 포도송이 위를 거침없이 지나가는 달팽이의 사진이 반겨줍니다. 장 마크 브로키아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태어나서 엔지니어로서 근무를 잘 하다가 그의 아들인 줄리앙이 태어나던 해인 천구백칠십삼 년에 처음으로 프레이라는 지역에 일 헥타르의 땅을 소유하고 거기에 포도나무를 식재한 거에서부터 와이너리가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아들인 줄리앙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아버지를 도와서 와이너리에 뛰어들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십일 헥타르로부터 시작해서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유기농이랑 바이오다이나믹으로 포도원을 가꾸는 데 헌신하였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와이너리에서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컨트롤하고 있는 면적이 이백 헥타르 정도에 달한다고 해요. 현재는 이 아들이 와이너리의 총책임자로 있다라고 합니다. 생산하는 와인의 종류로는 샤블리의 뿌띠 샤블리로 네 종류의 와인이 있고 샤블리 프리미에 크리에서 일곱 개 밭, 그리고 샤블리 그랑 크리에서 일곱 개 밭, 그리고 아버지인 장 마크 브로키아에게 큰 영감을 주었던 루이 뿌띠에 대한 헌정으로서 천구백사십육 년에 식재된 포도나무로만 만든 비에이 비뉴 브이브이 일구사육이 있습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라인업으로 보자면은 샤블리의 뿌띠 샤블리 정도의 급인데 줄리앙이 최초로 바이오다이나믹을 시도한 첫 번째 parcel인 보아소노즈에서 나온 샤블리로만 만들었다라는 차이점이 살짝 있겠습니다. village는 village이지만 parcel 단위로 좀 관리가 되어 있는 거 플러스 가장 오래 전부터 본인들 와이너리 기준으로 가장 오래 전부터 유기농 혹은 바이오다이나믹을 도입했던 그런 parcel이라는 특징이 좀 있겠네요.
참고 자료로서 샤블리에 대한 설명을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자면은 캐메노지안 토양의 남쪽 혹은 남동쪽 사면을 가진 지역에서 재배한 포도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에서 발효를 진행하고요. 레몬과 백도의 뉘앙스의 노란 과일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입안에서는 굉장히 둥글둥글하고 맛있을 거다라고 합니다. 시음 적정 온도는 섭씨 십이 도에서 십사 도를 권장하고 있고요. 어울리는 음식으로는 역시 샤블리에는 찰떡인 굴, 그리고 해산물, 그리고 생선 구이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와인서처에서 보면 해평가는 사만 사백삼십칠 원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와인바에서 칠만 오천 원에 구입을 했었습니다. 해평가의 백팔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겠고요. 별점은 따로 없으며 여섯 개의 평점에서 평균 구십 점을 받았습니다. 유기농 인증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와인서처에서 제안하는 시음 적기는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을 추천을 하고 있으니 이천이십사 년 삼월인 현재는 딱 적당한 수준이지 않을까 합니다. 비비노에서 보면은 해당 빈티지는 이천이십 빈티지는 사백사십팔 명이 평가해서 사 점 일 점을 받았습니다. 비비노 평균 가격으로는 육만 천이백칠십 원이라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점이 그 아래에 샤블리에서 평점 사 점 일 점이 나오는 와인의 평균 금액이 오십구만 칠천오백팔십삼 원이래요. 뭔가 환율이 한 열 배 정도 잘못 적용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좀 금액이 크게 튀고 있습니다. 와인에 대한 리뷰는 육백다섯 명이 남겼는데 와인의 스타일은 중간보다 살짝 볼드한 정도의 굉장히 드라이하고 산미감도 꽤 있는 편이라고 합니다. 백구십칠 명이 미네랄과 스톤과 허니의 느낌을 이야기하였고 백칠십사 명은 시트러스와 레몬과 라임, 백사십 명은 청사과와 사과, 그리고 복숭아를 언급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또 샤블리이기도 하고 워낙에 또 온도를 잘 맞춰서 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와인이기 때문에 오늘도 아이스버켓에 잠깐 넣어두고 첫 잔으로 가볍게 말씀을 드린 다음 다음 잔으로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이천이십 빈티지의 샤블리 치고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월인데 예상보다는 좀 노르스름한 편입니다. 제가 조명이 이제 여러 옵션이 있지만 지금 화이트로 놓아두고 있는 상태인데도 굉장히 좀 노랗다, 약간 볏짚 같은 그런 컬러가 보이는 상황이에요. 테두리 부분에는 상당히 큰 영역으로 물빛으로 나오는데 중간 부분에 은은하게 노란빛으로, 약간 레몬의 노란빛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레몬 혹은 이제 금잔디 그런 뉘앙스가 연상이 되고 있고요. 컬러의 depth는 그렇게 깊은 편은 아니고 그냥 연한 듯 연한보다는 약간 좀 연한과 중간에 가까운 그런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섭씨 십 점 팔 도라서 본인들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샤블리 빌라지에 대한 내용이긴 하지만은 섭씨 십이 도에서 십사 도를 추천했는데 지금 십 도 정도 수준이면 사실 시음 적정 온도에는 제가 이제 tasting 하면서 도달을 하고 또 넘어가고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좀 더 낮은 온도로 마시는 걸 지향하기 때문에 오늘도 좀 더 칠링을 했다가 맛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향에서는, 어, 오묘해요. 되게 샤블리라는 거를 느끼긴 조금 어려운 그런 향입니다. 약간, 어, 향만으로는 이게 샤블리라는 걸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향만으로는 좀 더 온도가 낮았으면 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의 어떤, 어, 과일의 뉘앙스가 좀 더 강한, 제가 생각했던 샤블리는 굉장히 좀 minerality가 팡팡 터지면서 좀 약간 슬림한, 좀 이제 깎아놓은 마치 대리석이나 혹은 청동 조각상 같은 그런 선득하고 서늘한 모습을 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코에서는 굉장히, 어, 복숭아, 복숭아 중에서도 약간 황도보다는 그래도 좀 백도에 가까운, 근데 또 완벽히 백도는 또 아니에요. 약간 좀 겉부분이 살짝 뭉그러지고 있는 백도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거기에 살짝의 라임이랑 살짝의 시트러스가 가미된 그런 향입니다. 이제 게다가 그 뒤에 슬쩍 드러나는 게 이게 이제 malolactic 발효의 영향인지 모르겠지만은 은근하게 약간 밀키한 느낌? 그런 좀 코코넛 워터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살짝 나요. 아, 그리고 그 뒤쪽에 슬쩍슬쩍 올라오는 약간의 그 열대 과일 같은 느낌도 있고 되게 살짝, 아주 살짝 쇼비뇽 블랑에서 풍기는 어떤 cat's pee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음, 오, 음, <clears throat> 와우. 아, 입에서는, 입에서는 딱 샤블리네요. 어우, 와우. 당도는 그냥 드라이하고요. 그리고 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우. 와, 산도 높고 알코올은, 음, 목 넘김 이후에 그렇게 뚜렷하게 뭔가 임팩트를 주진 않아요. 한 이거 간다라고 하면 한 십이 도? 네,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점 오 사이 왔다 갔다, 너무 큰 범위를 잡았나? 아무튼 그 정도인데 십이 도는 좀 넘을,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body감을 한 moderate 정도 주겠어요. 다만 맛을 보면서 굉장히 특징적인 게 minerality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입에서 그 약간 어, 바다 짠내랑 어떤 금속질의 짠맛, 약간 그 마치 조개 껍질을 그냥 한 줌 쥐어서 바스락 바스락 한 다음에 쫙 뿌려놓은 그런, 그런 토양에서, 그런 석회 베이스의 토양에서 자란 듯한 그런 minerality 아주 쫙쫙 들어옵니다, 입에. 어우. 음. 아, 그러면서 사실 얘가 입 안에서는 과일의 뉘앙스가 굉장히 뒤로 빠지거든요. 근데 뒤로 빠져 있으면서 그 안에 헛헛한 신맛으로 딱 때려주고, 원래 그 뒤에 이제 사람이 새콤함을 느끼면 거기에 뭐 레몬이 됐든 라임이 됐든 시트러스가 됐든 아니면 하다못해 신김치가 됐든 뭐라도 그 뒤에 맛이 들어와야 되는데, 신맛이 지나간 자리에 살짝 비워지다가 거기를 물밀듯이 치고 오는 짭조름한 그런 minerality로 꽉 채워줍니다. 어, 그래서 피니시가 생각보다 피니시도 길고, 그리고 입안에서의 강도도 산미 빵 때려주고 minerality 빵 때려주고 나쁘지 않아요. 향에서 살짝 살짝 느꼈던 그런 어떤 오키한 느낌이랄까? 약간 그 유질감의 느낌? 그런 거는 입안에서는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입안에서 그런 느낌은 음, 다 마시고 나서 피니시쯤에 아스라하게 올라오는 저 그 목 넘김까지 다 끝내고 나서 혀 위에 뭔가 이 신맛과 이 짭조름한 맛, 이거를 다스리기 위해서 남아있는 어떤 타액이 주는 그 정도의 어떤 질감? 그 정도만 남습니다. 어, 그리고 요 minerality가 요게 이제 약간의 그 발효 쪽의 톤하고 연관이 좀 있는데, minerality가 입 안에서 입이 이제 사람의 입이 금방 또 요 짭조름하게 파-, 때리는 펀칭이 익숙해지면서 얘가 좀 요거트의 느낌, 아니면 이제 어떤 그 살짝한 비스킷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슬쩍 던져줍니다. 이게 요거트나 비스킷보다는 사실 약간의 어떤 그, 음, 크림치즈 같은 느낌? 또 그런 거랄까? 약간 음, 크림치즈 크래커 같은 느낌이에요. 물론 크래커처럼 묵직하진 않고 약간 그런 느낌? 아니면 뭐 그릭 요거트라던가 이런 뉘앙스입니다. 네, 오 점 팔 도. 요 정도면은 이제 조금 시간 지나면 이제 육 도 되는 거고요. Julien Brocard Boissonneuse Chablis 이천이십 빈티지입니다.
컬러는 테두리 부분에 상당히 넓은 영역으로 물빛을 보여주지만 가운데에 이천이십 빈티지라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꽤나 진한 색으로 보일 수 있는, 빈티지 대비해서 진한 색으로 보일 수 있는 옐로우 혹은 볏짚 혹은 금잔디 혹은 레몬 그런 톤의 컬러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특별한 점은 약간의 초록빛이나 이런 게 도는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요. 육 도까지 낮춘 상태에서 향의 특이한 점은 굉장히 약간은 과일의 느낌이 피어나오는 백도 복숭아인데 겉부분에 살짝 뭉클어진 듯한 그런 느낌을 주었던 거에서 되게 단단하게 잘 여물어 있는 바나나 같은, 녹색으로 되어 있는 바나나 같은 그런 뉘앙스랑 살짝의 아카시아 꽃 같은 느낌, 그리고 살짝 과다하게 익은 레몬 같은 느낌, 약간 둘의 사이 어딘가, 레몬과 복숭아의 사이 어딘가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살짝살짝 청사과 같은 이제 설익은 무언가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뒤로는 은은하게 올라오는 이제 꽃꿀 같은 느낌, 요게 이제 honeysuckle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런 느낌도 주고 그 뒤에 은근하게 올라오는 살짝살짝한 산미감, 거기에 약간의 시트러스까지. 저는 이 정도 온도가 아까의 온도보다는 좀 더 샤블리 같은 모습을 더 많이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입안에서는 굉장히 드라이하고 온도가 내려가니까 오히려 산미가 더 확 가라앉으면서 그 안에 숨겨져 있던 과일의 뉘앙스를 여과 없이 드러내줍니다. 향에서 느꼈던 과일의 느낌, 꽃의 느낌, 꿀의 느낌이 이 안에서 그대로 살아나고요. 굉장히 시트러스하지만 그게 절대 산미가 과해서 시지 않고, 아, 내가 정말 맛있는 어떤 열대풍의 어떤 과육이 충분히 있는 그런 과일을 먹는구나 라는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정도 온도임에도 산도가 절대 낮은 수준은 아니고 중간 플러스 정도는 되고요. 알코올의 느낌은 아까 마셨을 때나 지금 마실 때나 중간보다 좀 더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body감은 미디엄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마시고 나서 아까는 굉장히 강렬하게 치고 들어왔던 minerality가 여기서는 뒤로 두 발자국 정도 벗어나서 목 넘김 이후에 은은하게 minerality가 올라오는데 거기에 약간 치즈한 느낌, 여기서 이제 좀 요거트보다는 치즈 풍미를 좀 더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malolactic 발효의 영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Minerality가 아까는 꿀꺽 하고 나면 목 안쪽에서부터 빵 하고 혀의 뿌리부터 빵 하고 때렸다면 지금은 굉장히 압축되어 있고 절제되어 있어서 혀 입술부터, 입술에서부터 혀를 타고 혀 위를 minerality가 떼글떼글떼글 구르면서 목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굉장히 잘 정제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 잔에서부터 온도가 슬슬 올라가면서 입 안에서도 온도가 슬슬 올라가면서 벌써 여기서도 맨 처음 마셨을 때랑 두 번째 마셨을 때랑 세 번째 마셨을 때 느낌이 다 달라요. 뒤로 갈수록 산미랑 minerality가 확 살아나면서 이제 더, 더 마시게 되는, 처음에는 약간 산미랑 minerality가 딱 응축돼 있고 가려져 있고 감춰져 있어서 그거를 이제 과일의 막 느낌, 꽃의 느낌 요런 걸로 덮어두고 있었다면 약간 그 껍질을 깨고 안에 있던 산미랑 minerality가 빵 하고 흘러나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뭔가 한 일, 이 년 더 굴리면, 더 굴려서 얘가 어떤 원숙미가 생기면 더 맛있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육 점 칠 도인데 벌써 이런다고? 어, 얘는 그러면은, 음, 진짜 한 육 도 정도에서 마시는 게 더 좋겠어요. 아까 진짜 그 첫 잔에 그 느낌에 거의 근접하게 따라왔습니다. 십 점 몇 도의 느낌이나 지금 육 점 칠 도의 느낌이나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어, 그래서 정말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좀 여러 레이어 이런 거를 보려면은 진짜 육 도 그때까지 확 내려야 되는 그런 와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입에서 약간, 약간의 미세한 차이는 있어요. 이제 아까 첫 번째 십 점 몇 도였던 그 잔 대비해서는 입안에서 은근하게 어떤 과일이 풍기는 당미감, 뭐 와인이 아예 드라이한 건 맞지만은 은근한 과일이 주는 그런 뉘앙스, 그런 것들은 약간 살아있고, 그 뒤에 약간 찝찝하게 붙는 어떤 치즈의 느낌도 살짝살짝 남아는 있고. 어우, 네. 십오 점 구 도 Julien Brocard Boissonneuse Chablis 이천이십 빈티지입니다. 컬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물빛이 많이 지배하고 있는, 그러나 가운데 부분에 옐로우 혹은 gold lawn 혹은 볏짚 같은 straw 같은 혹은 레몬 같은 그런 노르스름한 컬러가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빈티지에 비해서는 생각보다는 많이 좀 진한 컬러이지 않나라고 하지만 그냥 일반론적으로 봤을 때는 연함과 중간 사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향에서는 어 이게 샤블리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어떤 샤르도네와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꼬뜨드본의 샤르도네를 연상할 수 있도록 뭐랄까 적당히 malolactic한 느낌, 적당히 오일리한 느낌, 적당히 산미감도 느껴지고 적당히 유질감도 느껴지고 약간의 치즈의 느낌, 약간의 그릭 요거트 같은 느낌, 약간의 버터까지도 지금 이 온도에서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느낌 뒤로 깊게 숨을 들이쉬면 굉장히 슬며시 모습을 드러내는 선득하고 서늘한 느낌, 그리고 산미감, 그리고 약간의 honeysuckle 같은 그런 느낌까지도 뒤에 따라 붙고요. 핵과류의 느낌, 되게 백도 복숭아의 심지에 가까운 그런 과일의 느낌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안에서는 굉장히 드라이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산도는 굉장히 올라갑니다. 입 안에서 침이 그냥 줄줄줄 고이는 그런 느낌의, 알코올은 생각보다 지금 온도에서는 꽤 있게 느껴집니다. 그럴 때 body감은 미디움에서 조심스럽게 누군가는 미디움 플러스까지도 갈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저한테는 미디움 정도로 느껴집니다. 마시고 나서 피니시는 특유의 minerality, 바삭바삭 바스러지는 금속질의 그런 느낌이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피니시가 굉장히 좀 중간보다는 긴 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피니시에 보탬이 되는 거는 목 넘김 이후에 입 안에 계속 남아있는 바삭바삭한, 혹자는 어떤 참나무의 뿌리 같은 느낌, 혹자는 whole cluster로 되어 있는 포도의 어떤 포도 송이에 붙어있는 그 가지 같은 느낌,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은근한 느낌, 약간 뿌리로 쓰, 약재로 쓰는 어떤 무언가의 느낌을 길게 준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느낌은 과일이 아닌 뉘앙스에서만 접근했을 때이고요. 과일의 뉘앙스로 접근하자면 핵과의 느낌 그대로 살아있고 그거에서 청사과 쪽의 톤은 있는데 와인의 온도가 올라갈수록 청사과에서 붉은 사과로 넘어가는, 혹은 거기에서 자몽으로 넘어가는, 아까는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았던 자몽류의 시트러스가 굉장히 강하게 또 입에서 남으면서 요거는 원래부터 있었던 산미의 도움을 받은 영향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안녕.